안녕하세요. 청송청운농장 쫑순이입니다. 오늘은요, 저는 이렇게 뭐 이거 전문가도 아니고 저번에 한 두 달 전에 금전수를 가지고 잘라 가지고 잎도 담가 놓고 요것도 담가 놓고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금전수에 뿌리가 잘 났어요. 그래서 시간이 없어가 내그려 있다가 오늘은 여기다가 뿌리도 났길래 이렇게 화분도 이쁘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장식을 해놨습니다. 요거는 금전수 잎으로 해놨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또 만들었습니다. 화분 하나에. 요거는 산세베리아. 요거는 커피잔이거든요. 커피잔에다가 송곳으로 달가가지고 막 뽕뽕뽕뽕 뚫어놨어요. 뚫어놨는데 이게 환기통 물 빠지라고 이제. 그러니까 멋진 화분이 만들어졌습니다. 산세베리아였습니다. 오늘 저는 전문적으로 이게 이런 지식도 모르고 오늘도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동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5쌍 이렇게 7쌍 만들었습니다. 초보자 치고는 대성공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